네, 한 주의 중간 수요일 생방송 경남아 사랑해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6시 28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았잖아요.
정말 좋았어요. 정말.
오늘 같은 날은요, 카메라 딱 들고 산으로 들러 이렇게 막 나가고 싶은 그런 유혹.
네.
정말 떨치기 힘들었어요.
그렇죠.
예.
사실 저는 제주만 있으면 이런 아름다운 풍경들을 한번 직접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옮겨놓고 싶은 기분까지 들었어요.
그림으로?
네. 제주만 있으면.
그럼, 있으면요?
<laughs> 네.
<laughs> 한번 저는 보고 싶어가지고 기대를 해봤더니. 예.
아유.
자, 여러분들 다 그런 마음일 텐데요.
<laughs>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이렇게 좋은 이 봄 풍경을 그림으로 아주 멋지게 이야기 나눌 만한 분을 함께 모셨습니다. 자, 화가 신종식 선생님 함께 해보죠. 자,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수채화가로 참 유명하세요. 예, 그 수채화의 어떤 그 뭐 매력이라는 게 또 있을 텐데 서양화를 또 전공하지 않으셨습니까?
하, 네.
근데 서양화는 뭐 유화도 있고 수채화, 뭐 판화 분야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유독 이렇게 수채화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음, 수채화는 풍경을 그리는데 아주 다양한 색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수많은 색을 만들 수 있어요.
예. 네.
예.
음,
그래서 예.
수많은 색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수채화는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물의 유동적인 부분까지 이렇게 곁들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예. 매력이 있어요.
물의 유동성이라는 게 화폭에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예.
정말 자유롭게 막 <laughs> 표현이 되는 건가요?
우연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죠.
우연적인.
예. 예.
아,
그런데 매력을 또 느끼고 계신 거군요.
아, <laughs>
네.
네.
그러면 색도 그냥 물감 한 색깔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섞어서 나오고 또 물까지 해서 막 명암이 또
그렇겠죠.
예.
만들어지니까 그런 다양한 매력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네, 근데 수채화가 주로 지금 다루고 계신 대상이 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그림의
어,
네.
대상이 저는 이제 알고는 있습니다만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수채화를 보통 그리거나 유화를
네.
네.
그리면 그 대상은 풍경이나 정물, 인물 여러 가지 이렇게 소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봄이고
네. 그렇죠. 예.
음.
꽃이 피는 계절이니까 풍경 쪽으로 많이 지금 찾고 있어요.
아.
풍경 쪽으로.
예, 예.
그러면 사실 수채화의 대상이 이렇게 무궁무진한데 그중에서 굳이 풍경을 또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laughs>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예, 봄이고 또 조금 있으면 여름이잖아요.
네. 봄이고. 네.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풍경이 아무래도
음.
네.
예, 제일 감성에 와닿죠.
아니, 겨울 풍경도 좀 나오는 거고요.
네, 정말 멋진데요, 이것도.
예, 저 작품은 작년에 겨울에 그린 작품이에요.
예. 아, 지난 겨울입니까?
아, 겨울 풍경도.
예.
예, 예.
어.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사천시 대방진 굴항인데요.
구랑요.
예, 예.
예. 아, 대방진 구랑. 그 모습도 좀 딱 볼 수 있고.
네.
여긴 또 옆에서 보는 수평적인 전경인데요?
여기는 예, 통영 동피랑 마을인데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연인들이 많이 찾고 즐기는 곳인데
아하.
예.
예, 하늘도 일부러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을 많이 했어요.
이은미 아나운서도 꼭 가고 싶어하는 곳이거든요.
네, 맞아요.
예.
연인이 생기면.
동피랑
네.
예.
말입니다.
<laughs> 여기는 또 어떤 곳인가요, 작가님?
<laughs>
여기는 남해
네. 아, 어. 네.
저기 독일 마을이고 지금 나오는 거는 욕지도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야, 지금 수채화로 이렇게 우리 도내 여러 곳의 이름들, 삼천포 사천의 그 구랑도 그렇고,
음. 네.
예.
예, 아, 욕지도 풍경도 그렇고, 많이 들어본 지명의 그 어떤 그림들을 수채화로 보는 느낌.
네.
아, 여러분 지금 굉장히 <laughs> 예, 아, 복 받으신 거예요, 이 시간.
<laughs> 네.
예. 자, 맞아요.
지금 보니까 예.
그럼 여기서 신종식 화가의 작품을 좀 감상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그래도 설명을 좀 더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경남의 아름다운 풍경 한번 보죠.
네. 어.
자, 이 그림은 어딘가요?
여기는 합천 황매산, 예, 철쭉, 예, 군락지인데, 예.
철쭉으로 유명한, 네. 아, 황매산의 그 철쭉은 정말 이름나죠.
예.
음.
많은 분들이 모이기도 하고, 이제 곧 이제 관광객들이 막 모여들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지금 이미 피기 시작했을 텐데.
아, 시원한 느낌의.
여기는요,
남해 가천 다랭이 마을입니다.
다랭이 논이군요.
예, 예,
네. 아, 저기도 바다 쪽에서 바라본 또 모습을 그리셨어요.
예.
직접 배 타고 나가셨습니까?
아니.
<laughs> 배를.
<laughs>
<laughs> 아, 가천 다랭이 마을도 이렇게 보니까 또 느낌 새롭네요.
네.
그죠? 자, 여기는요.
이거는
여기는 사천 신수도라는, 아니, 초양도. 예,
초양도입니까? 예.
아.
초양도라는 섬인데요.
아.
사천에 많이 다니셨나 봐요.
예.
헷갈리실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초양도.
바다에 이렇게 동그랗게 떠 있는 모양을 그대로 또 표현을 잘 해주신 것
예,
아, 이렇게
같아요.
남해,
보니까 굉장히 아담한 느낌도 주네요.
네.
자, 여기는요.
예, 여기는 창원 저도 연육교.
연륙교.
예,
예. 아, 옆에 그 옛날 다리도 그대로 묘사를 하셨고, 왼쪽에 크게 또 새로 난 다리도 묘사를 하셨네요.
예, 예,
아, 저기도 직접 걸어봤습니다, 저도.
예.
아.
네.
<laughs>
많은 열쇠들이, 연인들의 그 열쇠가 또 걸려있는 곳이기도
<laughs>
예.
하거든요. 자, 여기는요.
아, 여기는 사랑도 옥녀봉.
아,
예.
사량도 얼마 전에 나왔던 사량도네요.
예. 그렇죠.
네.
옥녀봉은 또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코스기도 하거든요. 좀 힘겨워요.
예.
예.
그렇게 보이네요.
저 위에는 저 뭡니까?
<laughs>
예, 출렁다리요.
출렁다리인가요?
예.
아.
아, 멋지네요.
무서워요, 근데 좀.
<laughs> 그래 보이나요?
<laughs> 네.
예. 오히려 저 부분 더 매력이라서 그런데, 아니 근데 대부분 보니까 초록이 많고 또
네.
예.
봄에 그 철쭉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계절을 담고, 주로 어떤 계절을 많이 담아서 냈습니까?
예. 작년 사계절을 다 담고 있는 중인데 또 여름과 가을, 겨울,
예, 예.
아.
예, 계속 담아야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그림들의 공통점이라면 경남 도내 절경들을 담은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그럼 주로 지금 경남에 몇 군데나 지금 그리신 거예요?
30군데를 지금 그렸고 나머지 70군데는 자 그려야 돼요.
네. 그럼
나머지 이런
예.
합해서, 네, 앞에서 100개라는 건데 지금 어떤,
군데라는 얘기는 뭔가요? 네.
제가
네.
네.
경남의 백경을 한번 그려보려고, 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기획하신 프로젝트입니까?
예, 예, 예. 네.
그럼 지금 경남 100경 프로젝트의 일환을 지금 저희가 일부 감상을 한
<laughs>
예,
거잖아요.
그렇죠.
네, 특별히 이 프로젝트를 또 기획하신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30경을 했습니다. 예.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풍경인데,
예.
네.
제가 비행기를 타고
네.
네.
이륙할 때 아니면 착륙할 때, 예, 그럴 때
네.
하늘에서 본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저런 작품을 한번 그려보면 어떻겠나 생각이
네.
아, 그렇군요.
들어가지고. 예.
아니, 사실 비행기 타고 한번 가는 기회 보면은 어느 지역 가든 간에 그 위에서 내려다 풍경이 참 멋있어요.
아, 아름답죠. 네, 맞아요.
아름답고.
네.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그 그림을 실제로 이렇게 직접 신종식 화가의 그림을 통해서 본다니까 저희도 색다른 또 즐거움을 얻게 되는데, 보통 풍경화는 이제 앉아서 이렇게 먼 곳을 탁 바라보면서 그리는 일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선생님 작품을 보면 지금 대부분 뭔가, 그죠?
앉아서 그린 게 네, 아니고.
그 위에서 보죠, 뭐. 예, 부감이라고도 저희 방송용으로 <laughs> 표현도 하긴
네.
예, 예, 예.
합니다만 그런 그림들이 많거든요. 거대한 풍광들이 참 많은데 그럼 어떻게 그리는 건가요?
저거는 헬리캠이라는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그 헬리캠에 눈을, 예, 보는 거죠, 제가.
아, 헬리캠으로요?
네.
방송할 때 사용하는 그 헬리캠 카메라
예,
그러니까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그림을 위해서 직접 좀 배우신 건지.
예, 직접 이렇게 조종도 하고 배우고 또, 예,
아, 장비 작동을요?
<laughs>
작동하는 것도 하고 또 모르면
예. 아, 이제 화면에 나오고 있네요. 예.
또 아는 지인한테 좀 여쭙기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헬리캠 들고 지금 어딜 가신 겁니까? 저 장면은.
아, 저기는 사천 선진리성요.
아, 선진리성에.
예, 벚꽃 풍경을 좀 찍으러, 예,
선진리성.
예.
네.
가는 중입니다.
그럼 그 그림도 이미 지금 완성이 된 상태인가요?
<laughs>
아니요, 저거는 이제 촬영만 하고 이제 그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면 우리 경남 100경이 언제쯤 또 마무리될지 궁금합니다.
예.
아, 경남,
좀 대충이라도. 네.
계획은 내년에 백경을 열어서 해볼 계획인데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내년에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전시회 계획도 또 있으시다고.
내년쯤에. 예.
네.
아, 다음 달 전시하는 거예요.
다음 달 전시는 어디서 열리죠?
아, 네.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세계 수채화 트렌나라의 크기에 개인 부스 전에 참가를 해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오.
예. 자, 수채화로 이 경남의 아름다운 풍경들, 전국적으로도 정말 이렇게 과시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전시회 성황리에 마치시기 바라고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